1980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한 이번 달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각 해별로 확인해 보세요.
1980년생은 기회와 도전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행운의 숫자는 5, 11, 17, 23, 29, 36입니다.
1981년생은 꾸준함 속에서 성과가 보이는 흐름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 9, 18, 27, 33, 41입니다.
1982년생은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 8, 14, 20, 32, 38입니다.
1983년생은 노력한 만큼 좋은 결실이 예상됩니다. 행운의 숫자는 6, 13, 19, 25, 31, 44입니다.
1984년생은 안정과 성실함이 큰 힘이 되는 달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 7, 15, 21, 34, 40입니다.
1985년생은 새로운 만남과 기회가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숫자는 3, 10, 16, 28, 35, 42입니다.
1986년생은 집중력과 결단력이 빛을 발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9, 12, 22, 26, 37, 45입니다.
1987년생은 좋은 소식과 성취의 기운이 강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5, 14, 20, 30, 39, 43입니다.
1988년생은 새로운 도전이 기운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는 2, 11, 18, 27, 33, 41입니다.
1989년생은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7, 13, 19, 24, 32, 38입니다.
1980년대생 여러분, 오늘 소개한 행운의 숫자들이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운을 맞이하세요.